안녕하세요. 올리브하우스 임차장입니다. 오늘 나온 곳은요, 인천 그 숭의동에 있는데요. 그 여기는 주택도 있고 오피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 짬뽕으로 있는 그런 주택으로 나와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장점이 뭐냐면요, 주차장이 굉장히, 그러니까 일, 뭐 지하 주차장이 나와 있는데 이 층, 삼 층, 지하 일 층, 이 층, 삼 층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주차 공간이 많아요. 그래서 주차난 이런 거 없는 것 같고요. 또 하나 저희 그 올리브 하우스에서는 그 담보대출, 음, 담보대출을 우리 은행에 가면 요즘에 대출 많이 안 해줘요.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워서 그런지 대출을 나 집 산다고 하는데 예전에는 웬만하면 다 해주셨거, 다 해줬거든요. 근데 이제는 뭐 디에스알이나 뭐 그 뭐 아이들하고 이렇게 제약이 되게 많아요. 그런데 저희 올리브 하우스에서는 일단은 뭐 기준, 기존에 있는 대출을 좀 이렇게 갚아버리고, 그리고 신용을 올리고, 그다음 그러면, 그러면, 어, 다 됩니다. 자, 일단 담보대출로는 백 퍼센트 나오게끔 만들고요. 또 하나 일 금융에서 이 금융으로, 어, 일, 아, 일 금융, 일 금융인데 추가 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요. 요거는 이제, 어, 나누는 거예요. 담보대출은 담보대출이고 거기에다가 플러스니까, 어, 일억에서 이억 정도 가능하신데, 요거는 이제 그, 어, 이제 신호, 그러니까 시-, 그 조회, 조회가 가능하신 분들 이제 해갖고 조회를 해보면 가능 여부는 개인마다 다 틀려요. 자, 그래서 일억에서 이억 정도 일 금융권에서, 어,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정도 이자만 내는 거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 연락하시면 되고요. 뭐 집도 사고 요런 추가 여유 자금도 만들고 싶다, 이렇게 마-, 하면 되고, 그다음에 뭐 주부님들, 또 무직자, 또 직업이 지금은 없어. 아유, 저, 저희가 그냥 다 알아서 해드립니다. 그래서 그리고 그러니까 저신용자도 가능하세요. 예, 요렇게 하겠습니다. 안에 들어가셔갖고 내부 한번 보시면 또 깜짝 놀라세요. 자, 안에 들어가시죠. 예, 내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이 집은 이렇게 길게 돼 있는데요. 뭐 이게 뭐 싱크대 같아. 싱크대 같아. 신발장인데 굉장히 위아래 상부장, 하부장 요 밑에 인테리어 효과까지 되게 예쁜 그런 집이에요. 자, 안으로 들어오세요. 자, 이게 거실이고 꼭 무슨 우리 스위트, 스위트룸 호텔 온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그래요, 느낌이. 자, 가운데 에어컨 있어갖고요. 양방향 에어컨이 되게 순환이 되게 잘 되게끔 돼 있고, 자, 일단은 이 집 모든 전, 전층, 전 호수가 다 이렇게 개방감 있는 그런 유리창, 통유리창으로 되어 있는데요. 요거는 통유리 바깥에는 이제 이중 반으로 되어 있는 그런 유리예요. 자, 여기는 주거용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. 굉장히 근데 되게 넓고 되게 잘, 되게 예쁩니다. 자, 거실은 이 정도 되고요.
그리고 주방으로 오면 주방 여기 아일랜드 식탁 요거하고 여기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팬트리 공간에 이렇게 수-, 어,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, 여기 세탁기, 건조기 놓을 수 있고요. 자, 세, 그 냉장고하고 거, 이, 그 김치 냉장고를 줄이는데, 자, 여기는 선착순 또 하나 그 층별로 다르기 때문에요. 요건 빨리 계약하시는 분들 요 옵션을 다 가질 수 있으세요. 다 드리는 거 아니에요. 근데 여기 되게 이쁘지 않아요? 어, 나는 꿈에 그, 나, 내가 만약에 신혼이라면 난 여기 올 것 같아. 일단은 여기는 인프라도 가능하고 인프라도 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요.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음, 자, 상부장, 하부장 이렇게 있고, 아, 이 입구가, 이 집은 또 입구가 여기에 안방이 있네요. 자, 안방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에어컨 있고요. 자, 요거는 기본 옵션인지 아닌지는 그거는, 어, 층마다 다 다르대요. 근데 여기는, 어, 분양 사무실이니까 꾸며놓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꾸며 놓으셔도 되고, 아니면 우리가 들어와서 문짝 있는 그런 붙박이장을 만들어도 되고. 자, 이 정도 넓이면 굉장히 큰 안방이에요. 자, 여기 우리 그 뭐야, 이거 부부 욕실인데요. 여기 샤워, 샤워할 수 있는. 근데 이게 되게, 어, 되게 다른 집보다 되게 고급진 것 같아요. 되게 예뻐요. 자, 여기는 안방. 자, 두 번째 방 소개시켜드리면 이 짝으로는 이렇게 통유리로 되어 있고, 여기는 되게 좀 조그만데, 두 번째 방은 좀 조그만데 여기에 이렇게, 어, 대피 공간도 있고, 이렇게 좀 뭐랄까, 담배를 피우면 안 되지만 <laughs> 그래도 그런 공간 있고요. 세 번째 방, 세 번째 방. 아쉬운 게 이 방은 또 여기는 둘 다 에어컨이 없네요. 그래서 여기는 정리를 하면 안방과 거실, 어, 주방에 에어컨 있는 그런 집입니다. 자, 여기 그리고 여기는 가족 모두 쓸 수 있는 공용 화장실인데요. 여기서 일 보시고 여기서 세수하고 여기서 씻고 하면 돼요. 근데 제 느낌에 여기 보니까 되게 넓은데, 어, 굉장히 깔끔하고 뭐라 그럴까, 아기자기하게 되게 예쁜 그런 인테리어를 갖고 있는 인테리어 있는 그런 집입니다. 자, 임, 그 우리 임 차장에게 연락 주시면요, 이렇게 담보대출도 잘 해드리고 잘 되게끔 해드리고, 그리고 추가 여유자금도 일억에서 이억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연계를 해갖고 잘 이렇게 입주까지 잘 해드릴 수 있게 하고요. 자, 어떤 분들이 연락을, 그러니까 이, 어, 뭐, 난, 나는 주부인데 직업이 없는데 신용이 조금 낮은데 이런 분들, 자, 이런 분들 일단은 전화 주세요. 왜 그러냐면 일단은 신용은 올리면 되고 기대출 갚아서 디에스알이라고 하죠. 요즘에 디에스알 때문에 다 깨지는데 대출이 그거를 맞춰서 해드리기 때문에요. 안성맞춤으로 집을 구매하실 수 있고 추가 여유자금까지 하실 수 있는 그런, 그런 시스템으로 가니까요. 모두 모두 연락 주세요. 자, 다음 호에서 보겠습니다. 안녕.